그래서 예, 일단 뭐 필요한 자료형은 객체 빼고 거의 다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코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은, 저는 프로그램, 프로그래밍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현실, 일단 첫 번째 목적은 현실에 있는 거를 예, 컴퓨터 속으로 옮기는 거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컴퓨터 속으로 옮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옮겨 놓은 걸 통해서 거기다가 이제 뭐 옮겨놨으니 뭐 자유롭게 뭐 숫자 더하고 빼고 기능 추가하고 제거하고 해서 그렇게 옮겨놓은 걸로 예, 현실의 문제를 다시 해결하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 예, 그게 이제 프로그램의 목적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럼 게임은 뭔가 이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예, <laughs> 게임도 어떻게 보면 목적은 있어요. 현실, 대충 뭐 현실의 거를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좀 미래, 과거 이런, 보통 주제가 그렇죠. 현재나 과거나 미래, 게임의 주제가 이렇잖아요. 그런 거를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예, 현실의 문제를 뭘 해결하죠? 지금 내가 시-, 심심하고 해서 우울한데 그 우울을, 우울함을 게임으로 해결해 주잖아요. 그런 거. 예. 그러니까 게임도 어떻게 보면 예, 프로그램, 제가 생각하는 프로그램의 목적에 부합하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어, 이 변수에 들어가면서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예, 이 변수를 다룰 줄 알게 됨으로부터 이제 예, 본격적으로 예, 지금까지 썼던 그 자료형과 값 이거를 활용해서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럼 변수, 변수가 뭔지 한번 같이 배워볼게요. 변수는 이제, 어, 여기 제가 써놨는데 잠깐 동안 특정 값을 저장하는 거예요. 저장. 저희가 지금까지는 이렇게 쓴 값들 있죠. 콘솔에다가 쓴 값 이런 거 다 일회용이에요. 일회용. 이렇게 일 더하기 삼 하면 사 했는데 그 다음에 사를 또 하려면 또 다시 이렇게 해야 되고, 얘가 기억을 잘 못하거든요. 저희가 근데 컴퓨터는 오래 기억할 수 있다 이런 특성이 있는 거 알죠? 예, 사람보다 기억력이 좋다. 근데 원래는 컴퓨터는 기억을 못해요. 변수를 쓰지 않으면. 저런 값들이 다 일회성이기 때문에 쓰고 나서 날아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값을 이렇게 어딘가에 저장을 해둬야 되는데 그 공간이 이제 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변수.
예를 들어 제가 뭐 코인, 비트코인 이런 거에서 일억을 벌었어요. 어. 그래서 막 일억 벌었다고 막 좋아하고 있는데 저장을 안 해놓으면 예, 다음날 자고 일어나서 다시 들어가 보니까 빵원 돼 있어요. 날아가 버려서. 그럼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게 컴퓨터에서는 뭔가 값을 저장해 두는 게 아주 중요하고, 예, 그 저장해 두는 공간이 이제 변수고 그 변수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저희가 여기 앞부분 이게 변수를 선언하는 건데 이거 하기 전까지에는 요거 이런 계산을 했을 때 돈 계산을 했을 때 이렇게 삼만 이천 나왔죠. 요게 예, 뭐 어떻게 접근할 거예요? 예, 삼만 이천 나왔는데 그래서 뭐 이거를 다시 쓸 수가 없거든요. 예, 다시 쓰려면 예, 요런 식으로 계속 쳐야겠죠. 예, 사람이 계속 이렇게 쳐줘야 되는데 이게 뭐 이렇게 쉬운 숫자면 모르겠는데 이런 숫자예요. 막 이런 숫자면 이제 막 이삼사팔, 이삼구공, 사팔일일삼사 막 이렇게 치다가 중간에 까먹는 거야. 예, 까먹어서 실수로 이게 구인가 오인가 해서 오 하면 결과가 달라져 버리고 이러겠죠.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let, 예, 이제 변수라는 거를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숫자 막 써놓고 예, 명령이니까 뒤에 세미콜론 찍어주시고 예, 나중에 이렇게 불러올 수가 있어요. string 이렇게 저장했던 값을 예, 언제나 이렇게 얘는 이제 변수의 이름이에요. 변수의 이름. 저희가 저장을 할 때 어디에 이름을 붙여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 값들이 뭐 저희가 저장하고 싶은 값이 일삼오도 있고 이사팔도 있고 삼육구도 있다 할 때 얘네들을 어딘가에 저장을 해놨는데 그 어디에 저장해놨는지를 까먹으면 그것도 의미가 없죠. 막 서랍에다가 저희가 물건을 넣어놨는데 그 물건들이 어디다 넣어놨는지를 저장, 어디다 넣어놨는지 기억을 못하면, 예, 기억을 못하면 그 못 찾는 거잖아요. 저장을 해놔도 못 찾는 상황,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변수에다가 이름을 이렇게 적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방금 경우는 number 원 해서 일삼오, let number 투 해서 이사팔, let number 쓰리 해서 삼육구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예, 세 개를 저장했으니까 number 원, number 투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number 원이랑 number 쓰리랑 더하기 이런 식으로 저장된 값을 막 서로 활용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프로그래밍 할 때는 대부분 이런 경우가 많을 거예요. 이런 값들 있죠. 예. 뭐 문자열, 숫자, bool값, null, undefined 이런 거를 먼저 변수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예, 저장한 것끼리 이렇게 서로 계산을 하는 그런 경우가 더 많을 거예요. 예, 이런 값을 직접 더하기보다는 변수에 저장해놓고 그런 것끼리 더하기. 네, 이렇게 이름 짓고 나중에 원할 때 불러서 쓸 수 있고. 변수가 없는 언어도 있다고 하셨는데 어, 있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네, 저도 어, 근데 그런 언어도 예, 변수가 없다면 대신에 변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값을 저장할 수 있는 어떤 추가적인 게 제공이 되겠죠. 변수는 없을 수 있어도 기억을 하지 못하면 사실 어, 좀 제한적인 용도로밖에 쓸 수 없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변수 없는 언어가 있을 수 있는데 변수를 대체할 만한 뭔가 방법을 제공을 해줄 거예요. Console log. 이것도 한번 보고 가야겠다. 아까 저장했던 string, string 변수 이렇게 쓰죠. String 변수를 이렇게 쓰는데 이번에는 예, console log. 이 console log 역할, console log 명령이 도대체 뭐 하는 거냐 궁금하실 수가 있어요. 예, 이거는 여기서도 좀 차이를 알아가시면 좋아요. 미리미리. 일단 이 console log를 하면 여기 console log 여기다 넣었던 걸 이거를 그냥 콘솔에다가 바로 다시 표시를 해주거든요. 근데 되돌려주는 값은 undefined. 저희가 그냥 여기 string 이렇게 치면 바로 이 값 자체를 되돌려주고, 이게 되돌려주는 거죠. 여기 표시가. 그래서 이 console log랑 이거 차이점, 예, 차이점이 뭔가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겠지만 예, 별건 없어요. 예, console log는 이렇게 돌려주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이 콘솔을 그림판처럼 쓰는 거예요. 그림판처럼 여기 콘솔에다가 잠깐 그 값이 뭔지 적어두는 거. 입력이나 출력, 예, 되돌려주는 값 이런 거랑 상관없는 게 아니라, 아, 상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여기다가 글자 적고 아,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저희가 이렇게 그 값 자체를 물어보면 컴퓨터는 그 값이 뭔지 돌려주는 거. 이게 엄청난 차이예요. 단순히 화면에다 그리는 거랑 이 값 자체를 돌려주는 거랑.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와닿으시지 않을 수가 있는데 돌려주는 거랑 화면에 그리는 거랑 내 눈에는 똑같이 보이는데 뭐가 차이냐. 어, 나중 가면 조금씩 와닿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변수는 예, 선언한다 그래요. 이렇게 let total 하면 토탈이라는 변수를 선언한 거예요. 토탈은 변수의 이름이죠. 변수 이름 토탈을 선언했다 라고 표현을 하고 여기다가 값을 동시에 넣어줬잖아요. 예, 선언하면서 값을 넣어줬죠. 이게 어, 초기화했다. 선언과 동시에 값을 넣는 거를 초기화했다라고 표현을 해요. 초기화했다. 선, 선언했다. 초기화했다. 얘는 뭐라 그랬죠? 얘는 같다가 아니라 대입했다. 할당했다. 그래서 할당 또는 대입이란 말이 들어갈 거예요. 대입 연산자. 그리고 연산자 우선순위가 매우 낮아가지고 이게 얘도 연산자고 더하기들도 연산자인데 연산자 우선순위가 높았으면 요게 먼저 실행됐겠죠. 얘가 우선순위가 높으면 요게 먼저 실행됐을 텐데 그게 아니라 얘네들이 우선순위가 높아서 먼저 더해서 삼만 이천이 되고 난 다음에 삼만 이천을 토탈에다가 대입한다. 그런 의미예요. 이게 오른쪽 거를 왼쪽 변수에다가 넣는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같다가 아니라 넣는다라는 뜻인 거, 그거를 알아두세요. 넣는다. 그리고 예, 이런 거 초기화한다. 그래서 얘를 예, 변수 선언문이라 그래요. 선언문. 예, 선언문. 그리고 이런 거 치면 undefined가 나와요. undefined. 변수를 선언하면 항상 결과값이 undefined. 그래서 컴퓨터가 예, 이렇게 결과값을 낼 때 그게 어, 어떤 값을 돌려주나 그런 거를 잘 보시면 좋아요. 예, 변수 선언을 하는 거는 undefined가 나오는구나. 이렇게. 제가 이건 뭐 그림으로 그려본 건데 이게 변수 같은 거 선언하면 저희가 메모리, 예, 컴퓨터에 막 램 같은 거 있죠. 램 메모리 막 이러잖아요. 메모리. 그 메모리에 그런 변수들이 저장이 돼요. 이 메모리도 나누면 뭐 힙, 스택 뭐 이런 것들, 코드 뭐 이런 걸로 나눠지는데 그런 것까지는 모르셔도 되고 힙인지 스택인지 이런 거 모르셔도 되고 예, 그냥 메모리 안에 이렇게 저장된다 보시면 돼요. 저희가 방금 토탈도 만들었고 뭐 스트링도 만들었고 넘버 일, 이, 삼 뭐 이런 거 만들었죠. 그럼 여기에 박스처럼 예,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저희는 요거 이렇게 저장되어 있고 여기가 이름표, 이름표기 때문에 이름표를 보고 이걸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컴퓨터, 저희 자바스크립트 프로그램도 이 이름표를 보고 이 값을 찾는 거고 그래서 변수명은 이름표고 값은 그 이름표를 통해서 가져오는 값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메모리, 메모리는 계속 남아있느냐? 아니에요. 예. 저희가 이거 메모리, 컴퓨터 껐다 켜면 날아가는 것도 있고 계속 저장되어 있는 것도 있잖아요. 예. 계속 저장되어 있는 거는 예, 디스크 또는 뭐 에스에스디 이런 저장 장치에 저장을 해놓은 것만 저장이 되고, 어, 뭐 컴퓨터 껐다 켜면 내가 막 가끔 가다가 작업하고 있었는데 워드 작업하는데 컴퓨터 꺼지면 그 작업한 거 기록 날아가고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예. 컴퓨터를 강제 종료했다가 다시 켰는데 계속 남아있는 게 있다. 예. 워드도 막 자동 저장 이런 거 있어서 중간에 자동 저장 된 데까지는 남아있고 그 뒤로 날아가잖아요. 그 뒤로 날아간 거는 램, 메모리에 저장되어 있던 거고, 예, 그 전에 자동 저장된 거는 디스크에 저장돼서, 예, 그래서 디스크에 저장된 것만 계속 유지가 되고 램, 예, 메모리에 저장된 거는 껐다 켜면 다 날아갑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저장한 변수들도 다 디스크가 아니라 램에 저장된 거거든요. 램. 그래서 이렇게 새로 고침하면 네, 대문자 스트링이 아니라 소문자 스트링 이렇게 에러 떠요. 이 에러도 잘 알아두셔야 돼요. String is not defined. 이거 그때 콘스 이때 했던 것 같은데? 예. 이 에러랑 똑같거든요. 이제 어, 살짝 이 에러 메시지를 좀 이해하셔야 되는 게 define이 선언이에요. 선언 또는 정의하다, 선언하다. 그러니까 저희가 변수 콘솔이라는 변수 선언 안 했고 스트링이라는 변수 선언 안 했는데 그거를 쓰려고 한다고 에러가 나는 거예요. 변수는 선언하지 않았는데 막 이렇게 가져오려고 하면 에러가 나는 거죠. 근데 그러면 이제 또 의문이 드는 거는 이렇게 콘솔은 어떻게 한 거냐? 콘솔. 네. 나는 콘솔 이렇게 let 콘솔에서 선언한 게 없는데 왜 콘솔이란 거를 쓸 수가 있냐? 이런 것도 궁금하셔야 되거든요. 네, 궁금하지 않았다면 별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앞으로 예, 프로그램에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고, 이런 게 가능한 이유는 예, 콘솔 치면 뭔가 값이 나오죠. 에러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미 예, 요 브라우저가 선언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프로그램을 만들 때 저희가 완전 백지 상태에서부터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 브라우저 같은 것들이 기본적인 도구들을 제공을 해줘요. 저희가 막 완전 백지 상태에서부터 만들면 너무 막막하기 때문에 이런 콘솔이라는 예, 변수나 이런 것들을 다 제공을 해줍니다. 근데 많이 제공해주진 않고 예, 포기하지 않을 정도로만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뭐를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주냐 이런 거 알아보면 좋죠. window 이런 거 제공해주고, document 이런 거 제공해주고, 요 손 올리면 여기 화면이 좀 희한하게 하이라이트 되잖아요. 이게 document가 이제 이 웹페이지를 조작할 수 있는 예, 변수, 그거를 제공을 해주는 거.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것들이 있다.